저희가 이제 원혜영 전 의원도 이 자리에 모셔서 얘기하면서 하루동선 얘기 굉장히 재밌게 <laughs> 했는데 또 재밌는 얘기만은 아닌 게 이제 이름도 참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히게 지었는지.
예, 예, 그렇죠. <laughs> 네네.
하루동선이 이제 여름 화로 겨울 부채. 그러니까 때에 맞지 않는다는 얘기인데 당장 쓸모없는데 우리가 언젠가는 일어날 거라는 또 의지를 엿볼 수도 있는 거고.
예, 당장은 쓸모가 없죠. 지금 그런 거기도 하고 또 저희들을 전부 다 그렇게 떨어뜨려진 국민들한테 저희들 좀 지켜봐 주세요라는 호소도 되고요.
아, 예.
그렇잖아요.
거기서 이제 돈도 좀 벌어보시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초대 사장님은 지금 광복회장을 하는 김원웅 전 의원님이셨어요.
<laughs> 예. 그래요.
근데 이분이 사장을 하는데 이 또 이 착한 분이니까 그게 처음에 이른바 개업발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지인들이 이제 와서, 예.
지인들이 알아서 팔아주잖아요.
네네.
이분은 이게 우리가 그만큼 아주 장사, 고기가 맛있고 장사가 잘 되는가 싶어서 그걸 모조리 다 그냥 말하자면
아, 잘 된다? 네네.
베풀듯이.
아니 신고를 다 한 거예요.
아, 그냥 곧이곧대로.
그러니까 <laughs> 세금이 왕창 나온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은 아직 경비라는 개념도 제대로 없고
예.
네.
또 그걸 유지하다 보면 이런 소소한 경비가 많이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한 제도 개념도 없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선배들이 한 3천만 원씩 정도 투자했을 겁니다. 그래서 한 열 몇 분 해서 제법 한 5억 몇 천 되는 제법 큰 테이블이 40테이블이었으니까 제법 큰 식당에 꽤
어. <gasps> 규모가 꽤 되네요.
예, 예,
예,
어.
예.
종업원이 한 40명 됐거든요.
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투자를 못 하니까 제가 거기서 영업부장 비슷하게 이제 가서
예. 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일들 이제 해결해 주는 해결사 역할이죠. 예.
또 하고 뭐 이제 뭐 그 종업원들 좀 다독거리기도 하고 또 가끔씩 술 먹고 또 거기도 또 이렇게 헤매는 그 손님들 고객들 잘 모시기도 하고 뭐.
예. 우와, 그거 쉽지 않은데 굉장히 호탕하셨나 봐요, 그때는.
<laughs> 아니 이제 그때는 뭐 아직 나이가 젊을 때니까 뭐 그런 일 자체가 재밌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뭐 하루동선을 거치면서 예.
<laughs> 예. 아 이제 거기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할게요.
예.
그 우리 이 왜 재정구 노무현 이런 분들이 후배들한테 존경을 받나 하면 이제 우선 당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 이제 노무현 의원님이나 재정구 의원님이나 모두 술을 잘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분들이. 근데 당번이 되면 이분들이 거의 40% 40 테이블을 다 도는 거예요.
뭐 지인들 오고 그러면 한 잔씩 뭐 받아 마시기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한 잔씩. 또 지인이 아닌 사람들도 이제 이런 뭐 요즘 같으면 셀럽쯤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러니까 전부 다 한 잔 받으라 받으라.
한 잔, 한 잔 반가워요. 뭐 이러면서 따라주면은, 네.
소주 40잔이면 몇 병쯤 되겠어요?
한 7잔 나오거든요.
어우, 그게
보통 한 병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소한 다 너댓 병은 드시는 꼴이잖아요.
그쵸.
예.
야.
그러니 그걸 못 견디시죠.
와.
그러면 집에 갈 때는 거의 엎혀서 가셔요.
예.
그래서 지금 나중에 권양숙 여사님이 전화해서 가지고 제발 우리 남편 좀 당번 좀 빼주면 안 되냐고.
술도 적게 잡숫고 그래도 영업을 제일 잘하신 분은 우리 이제 유인태 전 사무총장님. 그건 워낙 <laughs> 마당발이셔서 친구들이 많이 와서 매상은 많이 올려줬어요.
예.
많이 올려줬는데 그래서 참 그 정말로 그렇게 뭔가 새로운 실험 자체가
예.
네.
좌절되면 안 된다. 그래서 술도 못 하시는 노무현, 최정구 이런 분들이 정말 자기 몸을 던져가면서 그걸 했죠. 근데 애석하게도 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이 그 사업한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하긴 한 2년 반 정도 했는데 초기 한 1년은 괜찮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힘들었어요.
네. 네. 개업발이 떨어지면서 좀 힘들었다.
예.
네. 자, 정치계로 좀 다시 돌아와서 아픔이 계속 이어집니다. 이제 민주당이 그렇게 세력화에 실패한 상황에서 신한국당과 이제 통합을 하면서 한나라당 창당 분위기로 가게 되는데, 물론 이때 이제 통추 모임이라고 하죠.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과의 몇몇 모임들은 이어갔습니다만 결국에는 정치적으로 이렇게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로 흐르게 되죠.
우리가 이제 갈라지죠.
예.
그래서 그 민주당을 지키면서 조금 이제 아까 이야기 하루 동선도 하면서 그 결살하던 모임이 통추, 국민통합추진회의 통추 모임이었어요.
예. 예.
물론 그 우리 모임의 좌장은 우리 김헌기 전 국회의장님이시고, 그게 이제 노무현, 김정길, 유인태, 원혜영 뭐 이런 분들이 쭉 계셨는데, 결국은 대선을 앞두고 그 당시 이제 우리가 아직까지 민주당에 있었으니까 조순 전 시장님을 후보로 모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초기에는 김대중 후보, 이회창 후보, 조순 후보, 이인제 후보가 쭉 그 나름대로 각축을 벌이고 있었어요.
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조순 후보께서 내가 끝까지는 못 가겠다.
예.
그러면서 당시 조순 후보가 민주당 당대표 겸 대선 후보셨거든요.
네.
그리고 이분이 결국은 이회창 후보하고 당시에 신한국당하고 합당을 결의를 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탄생한 것이 한나라당입니다.
예.
그래서 당대표는 조순 총재가 맡고 후보는 이회창 후보가 되시고, 이래서 탄생한 게 한나라당이고요.
네.
그 무렵에 이제 말하자면 다시 김대중 후보 쪽으로 다시
새정치국민회의로 다시 옮겨가신 분들이 있죠. 예.
옮겨가신 김헌기, 노무현, 김정길, 원혜영, 유인태 이분들은 뭐 가셨고, 나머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다 한나라당 창당 멤버가 된 거예요. 그래 된 거죠. 예.
근데 또 한나라당 창당 멤버에서도 오래 함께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게 탈당을 이제 하게 되시는데 동료 의원 4명과 함께 최근 들어서 그 단어가 다시 이제 언급이 되더라고요. 이제 좀 민주당으로서는 아픈 얘기입니다만 이제 지난 보궐선거에서 김영춘 후보가 이제 부산에서 낙선하시고 이후에 당시 이야기를 이제 회상하는 기사들이 간혹 나오는데 이제 독수리 오형제라고 한나라당을 이제 탈당하셔갖고 열린우리당 창당으로 또 이제 합류하게 되시죠.
네. 예, 예. 예.
예.
사실은 이제 당내에서 이제 대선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시고 이회창 후보가 이제 지고 난 뒤에 자 그러면 이 당이라도 한나라당이라도 근본적으로 환골탈태 변화시켜야 될 거 아니냐.
예.
이거는 우리 국민들한테 이미 버림을 받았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당내 이 소위 이른바 당내 개혁, 쇄신 논의가 아주 절박했어요.
예.
그래서 제일 처음에 그 모임에서 한 15분 정도 의원들이 모이셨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점점 점점 결국은 당내에서 그런 변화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말하자면 정치적 자기 발언에 책임을 지려면 탈당밖에 길이 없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결국 탈당한 분이 이부영 전 의원님, 이우재 전 의원님, 전 마사회장, 그다음에 김영춘 의원, 그리고 인천의 안영근 의원,
예. 예. 아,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다섯 사람이 일단 탈당을 했죠. 뭐 우리들이 그동안 했던 말도 있고 그러니까. 그랬더니 이제 고마웠던 게 이제 요즘도 말해서 네이밍이 프레임을 딱 짜주는 게 제일 이미지에서 제일 그게 각인이 되잖아요.
그렇죠. 각인이 되니까. 예.
그런데 당시 네티즌들이 고맙게도 저희들을 보고 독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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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형제다.
오형제.
오형제.
예.
한쪽에서는 낙동강 오리알이다 했는데 <laughs> 그분들 너무 잘 한쪽에서 그분들이 독수리 오형제다 이렇게 말하자면 명명을 해주고 저희들 격려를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어감이 너무 차이가 나네요. <laughs> 예.
네.
그래서 그 독수리 오형제들이 버티고 있었죠. 버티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렇다고 우리가 당장 여당이 민주당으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여당이 새정치국민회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버티고 있는데 결국 새정치국민회도 깨지더라고요.
예. 아.
노무현 대통령을 탄생시킨 그 당도 깨졌어요.
어.
그래서 그 당을 탈당하신 분들, 저희들, 그 다음에 또 유시민, 김원웅 두 분이 만들었던 개혁국민당, 개혁당, 요 3자가 연합해서 만든 게 열린우리당이죠.
예, 예. 예. 저희가 한참 전 얘기입니다만 바로 엊그제 얘기들 듣는 것처럼 너무 생생하게 재밌게 막 역사 <laughs> 이야기들이 정치 얘기들이 막 흘러가고 있습니다.
뭐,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정치인들이라는 게 전부 국민들이 보시기에 저놈들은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렇게 표변하는 사람들이다, 언제든지 흘러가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시지 말고요. 우리 아직까지 정치라는 게 그만큼 뿌리가 깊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상황이 생깁니다.
네.
그랬을 때 정치인들이 명분을 따르느냐, 실리를 따르느냐, 또 자신들이 지킬 가치를 따르느냐, 이런 고민이 없을 수 없죠.
예.
그리고 가장 재미있는 거는요, 김대중 대통령께서 되셔서 청와대에서 이제 말하자면 자리를 임명을 하지 않습니까?
네.
당 출신들 인사들 임명을 하는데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경력 증명을 뗄 데가 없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다 사라졌으니까.
사무처나 뭐 이런 게 다 사라지고 없으니까 뗄 데가 없죠.
그래서 그 경력 증명서를 어디서 떼줬느냐?
예. 네.
한나라당에서 떼줬죠.
재밌는 상황이네요.
아.
왜냐하면 법적으로 그 민주당의 법통은 한나라당으로.
이어졌으니까. 예.
예.
어.
신한국당과 민주당이 합쳐서 만든 게 한나라당이니까.
예.
그랬던 거죠. 그게 우리 정치사의 이합집산이고 이 참 우여곡절이고 아픔입니다.
네.
음.
예.